안녕하세요. 트니 아빠예요. 오늘은 어항 백스크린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평소에는 시트지로 백스크린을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다른 재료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에 쓰고 남았던 폼보드. 많이 남았는데 얘를 어쩌지? 어항 백스크린으로 써볼까? 어? 괜찮네. 붙이자. 그리하여 시작된 폼보드를 이용한 백스크린 만들기. 만들면서도 이게 될까 싶었는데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잘 됐겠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폼보드를 재단하기 위해 어항에 대고 크기에 맞게 선을 그었습니다.
구독!
잘 안 보이시겠지만 선이 그어졌습니다. 폼보드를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려고 하는데 양면 테이프가 12mm네요. 어항은 8mm인데
12 빼기 8은?
어항 안쪽으로 나오지 않게 4mm 정도의 폭을 두고 재단해야겠습니다. 폭에 맞춰 테이프를 붙여주고 잘라주었습니다. 나머지 부분도 같은 방식으로 해주었고요. 이제 어항에 붙여주겠습니다. 먼저 양면 테이프에 필름을 떼주고
구독!
어항 뒷면에 조심조심 붙여주었습니다.
Wow, unbelievable. 완전 멋져.
너무 좋아했나요? 붙이면서도 될까 안 될까 긴가민가 하며 붙였던 터라 너무 신난 것 같네요. 전에 시트지로 백스크린을 만들 때에는 재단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아, 짜증나.
기포를 빼줘야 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 폼보드로 하니 완전 빠르게 만들었네요. 우연찮게 남은 폼보드가 생겨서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생각한 것보다 너무 좋네요. 백스크린을 붙이기 전과 후가 확실히 다르죠?
구독!
귀여운 코리들의 재롱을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